미국 혁명, American Revolution이라고 불려지는 그 미국 독립전쟁이 뜻밖의 영국의 항복으로 끝났습니다. 그때 많은 정치인들과 군사 지도자들은 조지 워싱턴 장군은 새로운 군주로 추대하고자 하자고 그렇게 은밀하게 계획을 했답니다. 온 세계는 절대적인 권력을 손에 쥘 수 있는 조지 워싱턴이 자유와 해방에 대한 자신의 이상을 계속 고수할 것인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국 왕 조지 삼 세는 이와 전혀 다른 현실을 보았습니다. 조지 삼 세는 만약 조지 워싱턴이 권력의 유혹을 떨치고 자기 버지니아 농장으로 돌아간다면 그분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답니다. 권력의 유혹을 거절하는 위대한 결단은 그분의 진정 고결하고 큰 인물됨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 왕은 믿고 있었습니다. 바울도 이 진리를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걸으셨던 겸손한 길을 따르라고 격려했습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이렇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권세를 포기하고 종의 모습이 돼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권세를 가졌던 그분은 사랑을 위해서 그 권세의 전부를 포기하셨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죄인의 십자가에서 구절에 보면은 지극히 높은 위치로 올려주시는 반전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찬양을 요구하고 복종을 강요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권세를 내려놓는 그런 놀라운 모습으로 직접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배와 헌신을 이끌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겸손의 모습을 통하여 온 세상을 뒤집는 진정한 위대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주님의 겸손은 우리가 생각하는 위대함의 정의를 어떻게 다시 생각해 보게 하십니까? 예수님, 가장 비참하고 보기에 치욕적인 순간에도 주님의 진정한 힘과 위대함을 보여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멘.